보람찬 하루 보하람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 부가티 시론을 타고 선물을 받으러 갈 건데요. 자, 일단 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산길이거든요. 일단 제가 라이카는 받았어요. 그리고 예, 여기서 제일 가깝고 쉬운 데가 거기거든요. 지하 주차장이거든요. 그럼 소리를 잠시만 좀 키우겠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 됐어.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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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박으면 어떡해. 박으면 어떡하노. 어이구, 바뀌었네. 자, 부가티 시론 끄고. 너무 빨라, 이 차가. 이 차 너무 빨라요, 여러분. 이게 실제로 가속이 2초라면, 이게 지금 4초인데, 이게. 아우. 가자. 가자. 와. 아우치. 가자. 가자, 가자. 람보르기니! 비켜. 이 차가 부자만 해서 람보르기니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시겠지만 전에 있던 그 NPC 차 중에서 트럭 아시죠? 트럭이 삭제됐네요. 보니까. 모베전으로 하고 있어요. 네, 우리 엄마 목소리예요. 네. 아, 뭐야. 아, 버그네. 여러분 잠시만요. 네, 여러분 지금 지하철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로딩 중이다. 잠시만 기다려주지 마세요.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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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시 지하주차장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지하철인데요. 자, 여기에는 무슨 차가 숨어있냐 하면 오토바이가 숨어있습니다. 으쌰. 자, 이렇게 들어가서 브레이크 밟아주고요. 자, 이렇게 들어가, 센서기가 작동하네요, 여기는. 으쌰샤샤샤. 아이고. 이 게임이 은근 재밌어요. 여기 저기 차 보이시죠? 차부터 보여드리고 갈게요. 여기 라페라리를 바꿔 튑시다. 네. 죄송합니다. 으쌰, 오케이. 컷. 아, 이걸 가까이 가서 받아주면 차 선택에 들어갈수록 오토바이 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토바이를 타고, 자, 오토바이를 타고 라페라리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자, 가자. 네, 오토바이를 왔습니다. 푸쉬. 오토바이 저번부터 빨라졌어요. 그래서 저는 더 편하게 벌써 90이죠. 에휴. 오토바이 색깔도 바꾸게 되셨어요. 저 예전에는 그 오토바이 색이 검정색밖에 없었잖아요. 그 다음에 민트색, 그 다음에 색으로 계속 바꿀 수 있게 됐습니다. 되게 산길이죠. 벽에 보면 속도를 줄여주고요. 자, 계속 같이 누르시면, 눈이 안 오네요, 이제. 눈이 그쳤습니다. 여기서 제일 빨리 가는 거는 이쪽으로. 아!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게 제일 편하십니다. 눈이 안 오네? 에이, 예뻤는데. Let's go, go go, let's go, let's go, go go, let's go. Go go, let's go, go go, let's go, go go, let's go. Go go, let's go! 안 돼. 아, 귀찮아. 네, 여러분, 저는 CD 좀 하겠어요. 이런 데가 제일 짜증납니다. 아니! 하도 급한데 꼭 박으니까 제가 이쪽으로 가지고요. 코너 돌기. 여기 선물이 또 하나 나옵니다. 팍 다시 받아주면요. 이렇게 라페라리가 아니, 이거 FXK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찾으러 갑시다. 잠시만요. 네, 그러면 학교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제도 소리가 바뀌었네요. 전에 우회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무슨 쪽이다? 또 우회전 하신 다음엔 그 다음엔 좌회전. 좌회전이면 고속도로가 나오네. 진짜 한 다음에 좌회전 한 다음엔 직진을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직진. 아, 직진을 계속 두 번 해주시니까 여기가 지금 한 번, 첫 번째거든요. 여기서 딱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저 여기였으니까 여기 주변에 있을 거예요. 이쪽인가? 이쪽인가? 아니다. 반대쪽이다. 이쪽 아닌가? 이쪽인가? 저쪽인 것 같은데. 없네요. 그냥 이걸로 누릅시다. 예. 아, 죄송합니다. 위. 응야, 드리프트! 우왕. 자, 1인칭 모드로 가겠습니다. 속도 보세요. 이거 쫙쫙 나요. 오, 쫙쫙. 200, 200, 200, 200 돌파. 200 돌파. 자, 여기서. 아우! 너무 빠르네요. 제가 드리프트 한번 도전해 볼 건데요. 드리프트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일단, 100을 좀 넘어야 돼요. 200 넘어. 이쯤에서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아, 진짜, 아! 이, 브레이크 됐네요, 그래도. 아, 그럼 제가 버그 하나 알려드릴게요. 버그 하나 알려드릴게요. 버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쭉 직진하지 말고, 일단 운전하고 쪽으로 가줍니다. 자, 그 다음엔, 이 나무, 이 나무에 들이받아줍니다. 그 다음에, 후진을 이렇게 쭉 해준 다음에, 이게 나오죠? 이걸 클릭해주고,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엔, 산길로 가는 산길이죠. 쭉 가면, <laughs> 터널이 나오죠? 그럼 이렇게 시내 진입이, 어? 뭐야? 뭐야? 네. 할트 2호입니다. 조금 슉 들어가, 헤이. 어쨌든, 들어가 줍시다. 쌀국수 냄새가 풍기네요. 여러분. 맛있는 계란 프라이. 계란 프라이는 참 맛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워낙 힘이 좋아서 리프트 한번 해주고요. 죄송합니다. 자, 갑시다. 우우! 라페라리가 제가 알고 보니까 2014년 거예요. 제가 7살 때 거예요. 2014년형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따지면 꽤 구형이죠. 저도 아직 이 차가 좋아요. 학교 가는 분이 어디 있지? 아, 저쪽 아닌가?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제가 벌써 신경 써놨어요. 자, 잠깐만요. 운전학원 쪽으로 가주면, 어디 갔지? 네, 죄송합니다. 아, 방금 뭐였지? 아, 네, 그러면 저희는, 보하라면 여기서까지, 여기까지. 제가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자, 일단 딱 주차해주고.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아이, 뭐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그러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아니, 다음에 뵙죠. 안녕.